안녕하세요. 음, 오늘은 한자어 익히기와 활용의 내용으로 수업을 진행을 합니다. 어, 오늘 배우는 한자어들은 부스의 이해를 통해서 배웠던 한자들이 포함된 한자어가 주를 이루는데요. 그때 배웠던 한자들을 잘 떠올려 보면서 수업을 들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방한이네요. 방한 할 때 이 방자는 언덕을 나타내는 어, 언덕부에다가 그리고 모방자였죠. 합쳐서 무슨 자였죠? 막다 방자. 막다 방자에 어, 찰 한자는 밑에 있는 요게 이제 얼음을 나타낸다 그래서 얼음. 그래서 차다 한자예요. 그래서 추위를 막는 것을 방한이라고 해요. 방음, 방한, 방탄 할 때 방자. 그러면 방한은 추위를 막는 거죠. 그, 그 옷은 방한 효과가 뛰어나다. 선방인데 이 선자는 다다익선 할 때 선자. 음. 근데 그, 어, 보통은 우리가 선자가 이제 착할 선자로 많이 쓰이는데 뭐뭐를 잘하다, 뭐를 잘하는 사람을 우리가 선수라고 한다 그랬어요. 그때 선자도 요걸 써줘요. 잘, 잘 막다 방자죠. 막아내다. 그 정도면 선방한 거야. 그 다음에 정견할 때 이 정자는 바를 정자에 칠복을 붙이면 치다, 두드리다, 때리다라는 의미가 있다 그랬어요. 그래서 정치정자야. 음, 그리고 어, 사람에다가 눈목 크게 붙이면 보다 견자인데 이 보다 견자가 견해, 의견이란 뜻으로 쓰여서 정견하면은 정치에 관한 견해. 후보자들이 대중이 모인 자리에서 정견 발표를 가졌다. 자, 이럴 때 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위정자 할 때 위자는요. 어, 뭐뭐를 하다, 행하다. 그러니까 지록 위마, 어, 사슴을 가리켜서 말이라고 한다, 하다라는 뜻으로도 위자가 쓰이는데 여기에서는 행하다, 음, 뭐뭐를 하다라는 뜻으로 쓰인 거예요. 정치를 행하는 사람. 이 자자는 사람 자자예요. 사람자. 음, 부자 할 때 자자, 뭐 도망자, 승자 할 때 자자 다 사람 자자를 씁니다. 정치를 행하는 사람, 정치하는 사람을 우리가 의정자라고 그래요. 어, 정치가 사회에 미치는 영향이 막대하니까 의정자의 책임도 막중하다. 의정자, 정치하는 사람. 그 다음에 차선 하면은 그 어, 여기 선자가 아까 이제 최선, 최선 할 때 선자, 그 다음에 차선, 그 다음으로 좋은 거야. 그러니까 최선 하면은 가장 좋은 거고, 어, 차선하면 그 다음으로 좋은 거예요. 이 차, 차자가 버금 차자거든요. 두 번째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두 번째 버금 차자. 그러면 요, 요게 이제 하품음자였잖아요. 하품음자는 큰 호흡을 나타낼 때 보통 결합이 된다고 그랬었어요. 그래서 차선하면은 최선의 다음. 최선이 안 되면 차선이라도 택해야죠. 우리 삶에서 그래야 되잖아요. 최선이면 가장 좋고 안 되면 차선이라도. 그 다음에 차남, 둘째 아들이에요.
차녀, 음, 뭐, 할 때 두 번째. 그러면 어, 차남이었지만 맏아들 노릇을 하고 있어. 차남, 둘째 아들. 그 다음에 여담. 그 여자가 남다 여자인데 요거는 밥식자잖아요. 먹을 식자. 그리고 남다 여자는 옆에 결합된 게 나 여자예요. 합쳐서 남다 여자. 자, 그러면 담자는 말씀언에다가 요게 뭐예요? 어, 불꽃연자 결합됐네요. 그러면 이야기 담자예요. 이야기 담자. 그럼 여담하면 남은 이야기. 음, 본래 줄거리와 관계없이 덧붙여서 하는 말. <clears throat> 선생님들이 이렇게 수업하다가 어, 원래 수업하고 관계없이 이렇게 해주는 이 얘기들 있잖아요. 그런 것도 우리가 여담이라고 할 수 있겠죠. 여담은 그만두고 용건을 말해주세요. 여담, 남은 얘기. 어, 여생, 남은 인생. 지금까지 살아왔고 앞으로 죽을 때까지 남아있는 인생. 음, 남아있는 인생. 그는 고향으로 돌아가서 여생을 보내고 싶었다. 남은 인생을 보내고 싶었다. 그 다음에 어, 여력, 남은 힘 또는 능력. 여력이 없어. 그러니까 자네를 도와줄 여력이 없어. 남은 힘이 없어. 라는 뜻. 그 다음에 여지, 남은 땅, 남은 자리. 음, 이번에 일은 재고, 재고라는 것은 다시 생각하는 거야. 음, 다시 생각하는 거. 그러면 여지가 없다. 그러면 남은 땅, 남은 자리가 없어. 남은 희망이 없어. 이럴 때 우리가 여지라는 표현을 씁니다. 여지가 없어. 그 다음에 조부 하면은 조부는요. 어, 이 조자가 할아버지 조, 조상 조자인데 요 이제 보일시자가 결합되면 신과 관련이 있다 그랬죠. 또 차자가 결합됐어요. 조상조, 할아버지조. 요것만으로도 할아버지의 뜻으로도 쓰이고요. 어, 조부 하면은 할아버지예요. 할아버지. 그럼 조모 하면은 할머니. 그죠? 조상 하면 울상자를 붙이면 되겠고요. 조부는 할아버지입니다. 조부님 때부터, 음, 조부 때부터, 할아버지 때부터. 그 다음에 어, 요거는 이제 코비자인데요. 스스로 자자 밑에 콧망울, 콧구멍, 어, 인중까지 코비자라 그랬죠. 그럼 비조하면은 코조상이란 뜻이 되겠네요. 코조상. 근데 이게 그러니까 왜 이제 맨 처음 조상이란 뜻으로 쓰이냐면 우리 이제 뱃속에서 아이가 만들어질 때요. 얼굴 형태 이제가 만들어지잖아요. 그러면 눈, 코, 입 중에서 코가 제일 먼저 만들어진대요. 그래서 어, 비조라고 하면은 어, 맨 첫 번째 조상이란 뜻으로 쓰입니다. 그 분야의 비조로 일컬어진다. 그러니까 우리 뭐 시조라는 말하고도 비슷하겠네요. 그 다음에 등정인데 이 등자는 등용문 할 때 우리 배웠던 등자. 어, 우리 이제 앞에 불화 붙이면은 등불등 하면서 이 등자도 여러 번 계속 나오고 있죠. 오르다 등자에다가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머리혈이었어요. 그죠? 머리혈자에 앞에 정수리를 나타내, 요 고물의 정자를 붙이면 정수리 정자, 꼭대기, 음, 머리 꼭대기. 그래서 등정하면은 꼭대기에 오르는 거야. 음, 산 꼭대기에 오르는 것을 우리가 등정이라고 그래요. 등정. 그러면 어, 정수리 정자랑 합쳐져서 에베레스트 산에 등정에 성공했다. 꼭대기까지 올라간 거야. 보통 우리가 산에 오르는 걸 등반한다고 하잖아요. 근데 등정하면은 정수리까지 올라가는 거야. 꼭대기까지 올라가는 거. 그 다음에 마늘 다자에 복복자. 요거 이제 어, 복을 누가 줘요? 신이 줘요. 그래서 복복자가 됐어요. 복복. 그럼 다복하다. 그러면 복이 많다. 음, 복이 많다. 다복하게 살길 바랬어. 복이 많다. 그 다음에 어, 두, 머리 두자. 머리두. 그리고 어, 요거는 이제 콩두자에다가 머리 혈자 결합되면은 머리 두자가 된다 그랬어요. 머리 두. 그리고 뿔각이에요. 뿔각. 어, 각도기 할 때 각자, 뿔각자. 그러면 두각 하면은 머리에 나 있는 뿔, 짐승 머리에 나 있는 뿔을 우리가 두각이라고 하는데요. 어, 그게 이제 그 잘 드러나거든요. 밖으로. 음, 그래서 두각을 드러냈다. 그러면 학식이나 이런 게 아주 뛰어난 거야. 이렇게 도드라지는 거. 그것을 우리가 두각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음, 남다른 두각을 드러냈다. 재능을 드러냈다. 그 다음에 용 아닌데요. 이 용용자는 어, 임금을 뜻해요. 등용문 할 때 용자 배웠던 거 기억나죠? 어, 그래서 용안 하면은 안자가 얼굴 안자인데요. 이게 선비 안자에다가 머리를 나타내는 머리 혈자 결합돼서 얼굴 안자. 음, 얼굴 안자예요. 그럼 용안 하면은 용의 얼굴, 즉 용은 임금을 상징하고요. 임금님의 얼굴을 용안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필두 할 때 이 필자를 볼게요. 부필자 위에 있는 게 이게 대나무죽이라고 그랬죠? 그리고 밑에 분율 결합하면 부필자예요. 그래서 필두 하면은 붓의 머리, 붓 끝을 말하는 거고요. 여러 개를 이렇게 나란히 쭉 적을 때, 차례대로 쭉 적을 때 맨 처음에 적힌 것을 우리가 필두로, 반장을 필두로, 그러면 반장이 맨 먼저 적고 그 다음에 나머지 사람이 이름을 적었다 이런 뜻이 되겠네요. 그 다음에 필담 하면 아까 이야기 담자였죠. 필담 하면 붓으로 나누는 이야기, 즉 글로 써서 나누는 이야기를 필담이라고 그래요. 필담으로 중국인과 대화를 나눴다. 그 다음에 자필 하면은 이 자자가 무슨 자자였죠? 스스로 자자. 아까 코비자 위에 붙어있던 요거. 그러면 스스로 쓴 글, 어, 직접 쓴 글, 어, 요거를 자필이라고 그래요. 글씨를, 글씨. 그러면 자필 서명. 어, 자기가 직접 써서 서명하는 거. 그 다음에 세분 하면은 세자가요. 요게 실사잖아요. 그리고 받전이 붙었어요. 그럼 뭐가 돼요? 자세하다 세자, 가늘다 세자가 돼요. 어, 그래서 잘게 나누다 또는 자세하게 분류하다. 어, 그래서 어, 세분해서, 그럼 자세하게 나눠서, 잘게 나눠서 이런 뜻이에요. 그 다음에 맹타 할 때 앞에 맹자 앞에 결합되어 있는 이거는 개견. 음, 그래서 요거는 사나울 맹자고, 타자 앞에 결합되어 있는 요거는 손수. 음, 그래서 치다 타자. 음, 치다 타. 사나울 맹, 치다 타. 그러면 몹시 세게, 사납게, 어, 두들기다, 치다 이런 뜻이에요. 공격하는 것도 우리가 맹타, 맹공이라는 표현도 쓰고요. 맹공. 어, 맹공 할 때 공자는 참고로 이렇게 써주면 돼요. 그러니까 이 장인 공자 옆에다가 칠복을 붙여주면은 어, 공격하다 공자가 돼요. 자, 그러면 어, 맹타를 휘둘렀다. 아주 연일 음, 아주 사납게 뭐, 뭐 맹렬하게 공격했다, 쳤다라는 뜻으로 맹타라는 표현 쓸 수 있고요. 뭐 맹공 할 때도 이 맹자 요걸 써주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직결인데요. 직자는 고들직자예요. 음, 고들직, 정직할 때 직자 요거 쓰고요. 그 다음에 결자는 결초보은할 때 결자, 요거 뭐예요? 실사. 요거는 어, 길할 길자 합쳐서 맺다 결자, 묶다 결자예요. 음, 그러면 직결하면 직접적으로 연결된 거죠. 직접적으로 연결됐다. 환경 문제는 인간의 생존과 직결됐죠. 직결. 그 다음에 동결할 때 이 동자는 얼다 동자인데 앞에 여기 뭐라 그랬어요? 얼음을 뜻한다 그랬어요. 그리고 동력 동자 합쳐서 어, 얼다 동자. 동결은 꽁 얼어붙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일이나 계획 따위가 중단되는 것도 우리가 동결, 꽁꽁 묶어놓는 거, 동결. 자, 그러면 어, 등록금 동결을 요구했다. 어, 등록금이 더 이상 오르지 않고 꼭 묶여있기를 요구했다. 그 다음에 입실. 입은 어, 들어가다 입자, 들 입자이고요. 실자는 자, 요게 뭐래요? 어, 갓머리, 집의 의미가 있다 그랬죠? 그리고 이르다 지자. 음, 요거 이르다 지자 기억나나요? 어, 어, 무족지연, 비읍 천리고, 어, 삼세지습, 지후팔십 할 때 이 지자, 그죠? 이르다 지자 합쳐져서 방실자. 음, 요거는 실, 방실자예요. 입실하면은 방에 들어가다. 어, 교실 같은데 들어가는 것도 우리가 입실이라고 그래요. 그러면 음, 입실을 완료해 주세요. 방에 들어가 주세요. 그 다음에 숙자. 요거 집의 의미가 있다 그랬고, 동가식 서가숙 할 때 숙자 배웠던 거 기억나죠? 근데 이 숙자는 오래 묵다라는 뜻도 있다 그랬어요. 숙변하면 오래 묵은 똥, 그죠? 그 다음에 숙명, 음, 타고난 운명, 음, 아주 오래 음, 태어날 때부터 음, 타고난 운명을 우리가 숙명이라고 그래요. 숙명. 그래서 어, 삶의 고통을 숙명으로 받아들였다. 그 다음에 숙소, 임시로 묵는 곳이에요. 어, 임시로 묵는 곳, 자는 곳. 어, 자는 곳, 묵는 곳. 그래서 숙소로 가실 때는 할 때 이 숙소, 어, 여행, 여행할 때 우리 많이 쓰는 표현이죠. 숙소. 그 다음에 목차 할 때 눈목자인데요. 버금차자랑 합쳐져서 목차. 어, 제목의 차례. 이 눈목자가 제목이란 뜻으로도 쓰여요. 제목 할 때 목자도 이걸 써줘요. 책에서 책 앞머리에 이렇게 제목 쭉 써놓은 것을 우리가 목차라고 하잖아요. 어, 목차. 그 다음에 개자가 고치다 개자예요. 어, 요거 몸 기자에다가 칠 복자 때릴 복자. 그래서 어, 고칠 개자가 돼요. 개조 하면은 조자 볼까요? 요거는 말하다 고자죠. 밑에 책받침 붙이면 만들다 조자예요. 음, 만든 꽃을 조화라고 하죠. 조화. 그래서 개조하면은 고쳐서 새롭게 만드는 거, 고쳐서 만드는 것을 개조라고 그래요. 현대식으로 개조했다. 그 다음에 발자, 피다 발자, 백, 발 백중할 때 발자, 출발할 때 발자, 피다 발자예요. 피다 발, 발. 그 다음에 병자, 아, 요것만 있으면은 아프다라는 뜻이 있다 그랬죠? 그리고 갑을 병정할 때 병자, 정, 아, 병자 합쳐서 어, 병, 병자예요. 그럼 발병 하면은 병이 나는 거예요. 병이 나는 거. 발병했어. 음, 병이 났어. 그 다음에 고수할 때 이 고자는 구들고자, 구들고 큰 입구 기억나죠? 속에 옛고자 붙여서 굳다 고자, 그리고 지키다 숫자예요. 그럼 굳게 지키다, 굳게 지키다 라는 뜻이 되겠네요. 굳을 고자, 지킬 숫자, 굳게 지키다. 그러니까 전통을 고수하다, 음, 고집을 고수했다, 고수하다, 굳게 지켰다라는 뜻입니다. 아, 자, 이렇게 해서요. 어, 서른 개의 한자어를 살펴봤습니다. 음, 많은 한자들이 기억에 새록새록 떠오르고 있었죠. 어, 오늘 수업 여기까지고요. 수고하셨습니다.